드디어 버전 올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뚜뚜입니다. 드디어 버전을 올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1.13.1 옵티파인 버전이 드디어 나왔기 때문에, 물론 테스트 버전이지만은 그것을 한번 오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뚜두의 솔로생활 파트 206? 5? 4, 5? 시작하겠습니다.
샤방이 끝까지 쭉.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1.13.1 옵티파인이 설치되어 있는 마인크래프트예요. 자, 그래서 싱글 플레이를 누르고, 자, 여기 보시면은 뚜두의 솔로생활 1.12.2 버전이라고 적혀 있는데, 요거를 선택한 세계 플레이를 하고요. 시작하겠습니다를 누릅니다. 아, 물론 예전 버전 1.12.2 버전으로 백업은 해놓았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과연 일단 맵 최적화는 안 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 렉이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안 걸리면 좋겠네요. 자, 여기는 1.13.1 버전의 세상이고요. 일단 움직임에 문제는 없어요. 예, 프레임이 떨어지거나 그런 현상은 없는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거, 문이 늦게 열린다든가 그런 현상이 있는지 지금 봐야 되거든요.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실을 똑딱 건드리면은, 아, 바로 닫히고요. 아, 바로 열려요. 야, 이거 맵 최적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바로 즐길 수 있어.
넘어가요.
자, 뭐 들어온 김에, 자, 지금 줌 기능 되고, 예, 뭐 설정은 계속 유지되어 있는 것 같고, 자, 한번 이제 1.13.1 세상으로 들어왔으니까 한번 주변 탐방을 좀 하면서 작동 안 하는 물건이 좀 있나, 장치가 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인 제일 중요한 거, 9배 화로. 이 9배 화로에다 뭘 집어넣어 볼 것이냐. 조약돌을 한 세트를 집어넣어 볼게요. 조약돌 한 세트를 아, 이거 제작법이, 이게 버전을 올리니까 제작법이 여태까지 뚫어놓은 게 다 리셋이 되나봐요. 돌 관련 제작법이 새로 생겨버리네. 자, 이렇게 집어넣고요. 자, 일단 좀 기다리도록 합시다. 잠깐만. 그러면은 다른 아이템들을 만지면은 또 제작법이 새로 뚫린다는 얘긴가? 아니네. 철괴를 만졌는데 왜 제작법이 안 뚫리지? 알 수가 없군요. 자, 조약돌 잘 들어가고 있고, 아, 바로 이제 구워져서 이제 배출을 하고 있죠. 조약돌을 구우면 생돌이 생성되니까 아주 아주 좋아요.
일단은 가장 뭐야. 침대 열리고 자고 일어나면은 야! 야, 침대도 제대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9배 화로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제대로 완전 제대로 확인하려면은 여기 아이템 엘리베이터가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봐야 되거든요. 아이템 엘리베이터가 좋아. 뭐야 이거? 여기 하나 남아있는데? 뭐죠? 예, 뭐 어쨌건 예, 하나 남아있는 건 뭐 상관없는데, 예, 9배 화로 침대까지는 정상적인 거 확인했고, 그리고 여기 안면인식 문도 작동 중이고, 그리고 엘리베이터 확인해보자. 제일 아래로 내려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허! 오! 좋아. 엘리베이터가 일하고 있어. 야, 일하고 있어. 야, 호환성 좋은데? 오! 야, 엘리베이터 한 번도 고장 안 나고 제대로 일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그 주민이 여기를 모이게 되어 있거든요. 버튼을 딱 눌러서 일로 오게 하고, 쓸데없는 녀석이다 싶으면 버튼을 다시 눌러서 이동을 시키는 거죠. 자, 가봐. 가서 이제 여기 쭉 오다가 이 장치로 인해서 밀리고요. 그 되돌아가서 원래 주민이 타고 있다면 여기 밀려가지고 여기 밑에 쑥 빠져가지고 철골렘을 생성하는데 일조를 하게 되거든요. 주민을 이송하는 장치도 문제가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코코아콩 자동 회수기. 자, 좋아. 제대로 일하고 있고, 아이템 엘리베이터도 문제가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폭죽을 뒤집어서, 예, 오히려 밑으로 발사시키는 장치. 정상이고요. 그 다음에 배를 잔뜩 겹쳐가지고 멀리 멀리 보내버리는, 예, 빠르게 이동시키는 장치인데, 한번 이것도 제대로 작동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서 에임 제대로 되고, 에임 위로 올린 다음에 스페이스바 연타. 피 반 칸 남았어. <laughs> 다시. 죽을 뻔했네요. 스페이스바 연타. 오케이, 오케이. 잘 돼요. 오히려 더 멀리 날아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오히려 날아가는 힘이 더 좋아진 것 같아. 이거는 좋아요. 여기도 정상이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 돌산 위는 이제 볼 일이 없고 모든 자동화 장치의 집약체 지하로 내려가야죠.
넘어가요.
예, 지하로 내려가서 이 자동화 장치들이 전부 다 이제 제대로 일을 해주는지 봐야겠죠. 일단은 밀농장, 이건 이제 BUD 회로라고 하는 이제 버그를 이용해서 이 대나무들을 회수를 하는 건데, 여기 고장 났죠. 예, 근데 여기는 덜컹 소리 나는 거 보니까 일하네? 잠깐만, 요건 왜 고장 났지? 오케이, 오케이. 이건 비록 이제 모래 위에 떨어져서 회수는 못하지만 제대로 일해주는 것 같고, 지금 방금 이제 딸깍딸깍 소리, 발사기가 아이템 발사하는 소리가 났죠? 근데 여기랑 여기는 일을 안 하네? 요거를 이렇게. 진짜 일 안 하네? 뭐지? 아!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redstone이 여기 이 위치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끈끈이 피스톤이거든요. 끈끈이 피스톤이랑 redstone이랑 딱 붙어 있는데 여기는 밀려 있네요. 왜 여기 밀려 있는 거야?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이렇게. 여기도 한 칸 한 칸 튀어나와 있네. 여기도 이렇게 파가지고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아, 좋아, 좋아, 좋아. 위에는 일하고 있고, 일하고 있는 거 맞지? 위에도 오케이. 자, 그럼 대나무 자동 회수 장치는 문제가 없는 걸로. 그리고 버섯 자동 농장인데 요거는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 게 이 <laughs> 버섯이라는 게 성장하는 속도가 꽤 느려요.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확인이 안 되는데, 일단은 이쪽 라인이랑 이쪽 라인에 이제 버섯이 없다는 것은 버섯이 성장한 것을 바로 인지를 해서 회수를 했다는 얘기니까, 예, 일단은 뭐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이제 정황상 문제가 없다 정도로만 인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딱히 고장나도 상관이 없는 게 버섯이 너무 충분히 많이 있어가지고, 이건 주민 자동 밀농장인데 지금 주민이 이제 실시간으로 캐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다는 것은 정상인 것이고, 그 이 밑에 그 깔때기 minecart가 이제 우웅 우웅 해서 막 지나가면서 이 아이템을 빨아먹어야 되는데 이걸 지금 이게 빨아먹고 있는지를 모르겠네. 사라졌다. 오케이, 일하고 있고요. 오케이, 문제 없고요. 주민 당근 자동 농장도 예, 딸껑딸껑 딸껑 소리 딱 계속 울리는 거 보니까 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건 뭐야? 파다 말았던 거고. 나 슬라임 자동 농장. 예, 슬라임 농장도 요거는 실시간 확인이 불가능하단 말이야. 어쩌다가 여기 딱 슬라임 껴있는 경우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작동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왜 슬라임 소리가 들렸지 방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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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작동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오케이, 일단은 지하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작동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버전을 올렸다고 해서 막 회로가 고장나진 않네요. 제가 1.11.2에서 1.12.2로 올릴 때는 장치가 고장난 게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1.13.2로 올릴 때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포션 자동 생성 장치인데, 자, 보시면은 물병, 자, 이걸 누르면은 이제 그 야간 투시 물약을 자동으로 제조해 주거든요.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야간 투시 물약 8분짜리가 버튼 한 번만에 전부 다 완성이 됐고, 그리고 여기 야간 투시 물약을 빼면 이제 물병이 채워져야 되거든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아주 성공적입니다. 좋아요. 오케이. 밤과 내우중에만 잘 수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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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몸 왜 이래, 내 몸 왜 이래. 이거 시야가 왜 이래. 야, 이거 잠버릇이 고약하네, 내가. <laughs> 침대에서 아주 그냥 뒤척이기가 장난이 아닌데. 그리고 아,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될지 안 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좋아. 자, 코너링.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아, 약간 이거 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닥 이렇게 살짝 멈추는 감이 있는데, 그래도 끝까지 전진한 건 다 맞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당근을 무한정 이제 만들어주는 건데, 지금 당근을 다 썼나봐. 저 발사기 안에 당근이 하나도 없어요. 예, 당근 농장인데, 예, 뭐 그렇고요. 아, 그리고 이게 좀비가 이제 물 위로, 아, 이게, 아, 이제 원래 1.12.2 버전에서는 물이 있으면 둥둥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위층에 있는 물과 닿으면 또 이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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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이제 아무래도 바다 관련 패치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장치가 이제 고장이 났네요. 오케이. 이 장치는 이제 폐쇄다. 아, 이 장치는 이제 폐쇄고, 이제 요즘 들어 전혀 쓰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뭐 아쉽네요.
예, 아마 뚜두의 솔로생활 처음으로 만든 대규모 장치인데, 예, 이거는 폐쇄했다는 의미로 슬라임 블럭을 설치하고요. 아, 아쉽다. 요거를 이제 못 쓰게 되다니. 자, 돌아갈 때도 제대로 작동해 주는 것 같고, 방금 엑스레이가 되는데, 보인다, 보여. 옆이 보인다. <laughs> 옆이 보인다. <laughs> 자, 오케이. 여기까지도 정상적으로 되는 거 확인했고, 좋아요.
넘어가요.
주민이 이렇게, 오케이. 주민 캡슐도 제대로 되고 있고, 그다음에 버튼을 누르면은 열렸다가 딱딱 닫히고요. 그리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버튼도 오케이, 제대로 일하고요. 그 다음에 변기통은 아, 좋아요. 제대로 일하고 있어요. 엔더드래곤님 같은 경우에도 제대로 일을 하는지 보자. 아, 좋아, 좋아, 좋아. 그 아이템 던질 때마다 입모양 바뀌는 것도 아주 좋아요. 이거 굳이 막 건드릴 것도 없는데? 그리고 몬스터 트랩도 제대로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 그 다음에 이게 creeper 제대로 떨어지고 있는 거 확인했고, 근데 이제 문제인 게 요거예요. 이제 원래 옛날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이 이제 바다에 떨어지면은 그냥 수도 없이 그냥 밑으로 쭉 내려가는데요. 이게 올라오고 있는 거지? 착시 아니지? 이렇게 아이템이 수면 위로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요. 이 오징어 자동 농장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가 스폰이 되면은 가디언이 오징어를 죽여서 먹물이 이제 드랍이 되면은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고, 그럼 바닥에 떨어진 먹물을 여기 있는 깔때기 minecart가 회수를 해서 뚜두네 집에 있는 아이템 엘리베이터로 전송을 시켜주는 건데, 정황상 요거는 이제 없어졌다고 봐야 되는 거죠. 못 쓰게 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폐쇄다 라는 의미로 슬라임 블럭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요.
아, 맞다. 아이템 엘리베이터. 맞아. 1.13으로 올렸을 때 아이템 엘리베이터가 제대로 작동을 안 했었죠. 그리고 여기로 내려가면은 강타5 파는 주민이 있거든요. 껴있어, 유리에. 예. 아이고, 이거. 아, 맞다. 이거 아직도 안 고쳤네. 일단은 슬라임 블럭으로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로 쭉 가면 이제 강타5 파는 주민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렇죠? 하지만 올려보낼 수 없으니까, 예, 다시 한번, 예, 버전 올렸으니까 또 이제 죽이는, 예, 죽이고요. 예, 죽이고요. 예. 자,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아이템 자동 분류기에 들어가지 않고 유리랑 깔때기 사이에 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시범적으로 버전업을 했을 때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자, 이렇게 보시면은 유리랑 깔때기 사이에 아이템이 껴있어요. 예, 1.12.2, 즉 전 버전이라면은 이 아이템들이 계속 쭉 하늘 위로 쭉 발사가 됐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돌기둥을 위에다 세워둔 건데, 이제 그렇지 않고 좀비가 스폰이 됐냐? <laughs> 뭐하는 놈이야 너? 예, 어쨌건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개선 방안을 좀 세워두자면은 이렇게 한층 더 쌓아요. 원래 깔때기 있던 자리를 이렇게 한층 더 쌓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물을 뿌려요. 예. 물을 뿌리면은 이제 물이 흘러감으로써 요쪽으로, 예, 플레이어가 요렇게 흘러가듯이 아이템들이 요렇게 흘러갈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 이제 깔때기를 이렇게 싹싹싹 깔면은 깔때기 아이템을 빨아들인다 요거죠. 아, 근데 이거 돌기둥의 의미가 없어지는데? <laughs> 근데 뭐 이제 뭐 기념비적인 물건이니까 뭐 63빌딩 같은 녀석이니까, 예, 돌기둥을 허물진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딱딱딱 부수면은 된다 이거죠. 요렇게 하면은 아이템이 여기 깔때기 위에 안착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럼 이 깔때기가 아이템을 빨아먹는다. 제 화살을 좀 뿌려봅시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무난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요.
아, 그리고 요거 이게 이 제작대가 사라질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요것도 제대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또 내가 또 어떤 장치를 만들어 놓은 게 있던가? 아, 맞다. 지옥으로 가야죠, 이번에는. 예, 지옥으로 가서 일단 지상편은 다 했다고 봐도 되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생돌 생성기 이것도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생돌 생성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성급함투 버프를 여기서 못 봤네? 아, 맞다. 제거했었지. 예, 근데 뭐 어쨌건 제대로 작동하는 걸 확인했으니까 뭐 됐고요. 오케이, 됐고, 그다음 이제 지상에 있는 장치들은 대부분 이제 확인한 것 같고, 이제 지옥으로 이동을 해서 장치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옛날 좀비 피그맨 경험치 트랩이 있는 곳인데 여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즘은 요거 안 쓰죠? 예, 지옥 천장 위를 뚫어놓고 거기 있는 걸 사용하고 있죠. 하지만 그래도 여기도 한번, 예, 오랜만에 와봐가지고 한번 제대로 작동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려주고 이제 몰려온단 말이죠. 예, 몰려온단 말이죠. 그럼 몰려온 거를 이렇게, 예, 이렇게 쓱싹쓱싹 해주는 거예요.
오케이. 예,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것 같죠? 저기 가면은 얼음 송곳 평원 블레이즈 몬스터. 아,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어? 어? 뭐야? 에? 뭐야, 이 쓸데없는 아이템들은. 뭐야? <laughs> 이게 왜 여기 있어? 참나. 자, 여기는 이제 블레이즈 트랩인데요. 요거 이제 요 안에 blaze spawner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 장치들이 이제 한 곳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 작동을 안 하네요. 이게 끈끈이 피스톤이고 요게 음표 블럭이거든요. 근데 음표 블럭이 끈끈이 피스톤에 달라붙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음표 블럭이라는 물건 자체가 끈끈이 피스톤에 달라붙는 성질을 무시하는 거였는데 1.13으로 올라오면서 이 음표 블럭이 이제 끈끈이 피스톤에게도 달라붙어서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로서는 이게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것이 맞고, 근데 이제 요거를 고치는 방법이라면은 이 음표 블럭을 전부 이제 흑요석으로 바꾸거나, 아니 호박 수박 아직도 달라붙지 않는 판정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음표 블럭이 아닌 다른 달라붙지 않는 블럭으로 바꿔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고장, 폐쇄는 아니다. 고장이다. 고장이고, 이것도 나중에 고쳐야겠죠. 뭐야 너는.
넘어가요.
천장 위에 있는 낙사식 좀비 pigman trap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위로 올라가서 좀비 pigman에게 활질 한번 하고 싹 해주고 이제 minecart를 타면 되는 거죠. 타서 가자. 오케이. 요거는 문제 없는 것 같죠? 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거 확인했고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내려가면은 예, 좀비 pigman들이 한 마리도 남지 않고 전부 다 죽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이템 엘리베이터 일하고 있고 아이템 자동 분류기 일하고 있고, 다 분류하고 나면 찌꺼기들이 일로 와. 오케이. 칼 제대로 분류돼서 이쪽으로 온 거 확인할 수 있었고,
넘어가요.
자, 이제 레버를 당겨서 과연 엔더맨들이 떨어져 내려와 줄 것인지. 아, 오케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어요. 좋아요.
네, 엔더맨이 내려오는 엔더맨이 스폰되는 양이 좀 줄었네. 뭐야? 뭐야? 설마 엔더마이트가 죽었다든가? 어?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설마 엔더맨이 머리가 좋아져서 엔더마이트를 죽인 건가? 어? 버전이 올라오면서? 어? 설마 아닌데? 살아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엔더맨의 스폰율이 좀 줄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엔더마이트는 제대로 살아있는데.
넘어가요.
제 예상은 이 장치들이 한 절반은 고장나서 아주 고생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최적화가 잘 돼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부터는 1.13.1에서 아마 마인크래프트 플레이 할 것 같고, 그러면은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